네, 반갑습니다. 다른콤입니다. 오늘 영상은 좀 제가 좀 약간 고민에 빠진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이것을 매매 채널에 넣어야 될지 YouTube 어, 강의 채널에 넣어야 될지 이제 고민이 빠졌는데, 사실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인터넷 같은 데, 웹 같은 데서 이것을 하는, 음, 영상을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제 매매 채널에는 이 내용이 많습니다. 간단히 요약하면, 어, 명절 지나고 첫 장에 코스피가 이 개월 신저가가 나왔어요. 신저가가 나오고 시장에 투매가 나오고 뭐 테마주 다 빠지고, 예, 거의 뭐 폭락되다시피 하고 그 다음날도 또 그랬어요. 그런데 이런 경우가 저는 많이 겪었거든요. 그래서 계좌를 많이 살려내는 편인데 금년 들어서 한 이게 한 네다섯 번 됐어요. 예, 지금 시월 달인데. 그러니 뭐 장이, 그죠? 이 또 더더욱이 이제 이번에는 이 개월 신저가가 나왔다고요. 코스피가 계속 하락을 했거든요. 팔월, 구월. 시월 초에 들어가지고 첫 장에 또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어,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참 송구한 얘기지만 이건 대한민국에 이걸 하는 사람이 저 한 사람인 것 같아요. 예. 다른 데서 본 적도 없고 하는 분도 못 봤고. 그래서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반대매매 걸쳤잖아요. 그 다음날 반대매매 되잖아요. 안 팔면 반대매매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날에 주식을 일단 처리해서 반대매매를 처리를 해버렸어요. 해버리고 뭐냐면, 왜 공격형 투자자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정식용어인데 공격적으로 다시 매수를 해서 반대매매 상황을 다시 만들어버린 거예요. 예. 미수를 쓰면 상관없는데 미수는 그 다음 다음날 결제를 해야 되잖아요. 주식을 팔아서. 근데, 어, 반대매매 상황을 만들었는데 만약에 주가들이 올라가 버리면, 올라가 버리면 주식을 안 팔아도 되는 그게 있거든요. 예, 미수는 팔아야 되고 무조건 팔아야 되고, 신용 반대매매 상황에 걸쳐놓게 만들고서 얘가 주가가 올라가면, 그죠? 반대매매에서 해방이 되거든요. 대신에 얻는 건 뭐죠? 주식수예요. 예, 주식수를 더 많이 확보한다든가 이럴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제 유, 저기 YouTube 매매 채널에 보면 이 영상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투자자들이 잘 모르시더라고. 그래서 이거 영상을 이제 매매 채널에 넣어야 될지, 어, 강좌 채널에 넣어야 될지 고민하는 건 뭐냐면, 강좌 채널은 가르쳐 드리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것을 전문가가 옆에 있어도 가르쳐줘도 못해요. 예, 이건 사실입니다. 제가 장담해요. 근데 일반 사람들은 뭐 분석도 못하는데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할 수가 없어요. 할 수 있는 것 같으면 제가 강좌를 올려버려요. 진짜로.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각 보유 종목의 주가 상승 상태를 예상을 해야 되고, 하루 내일이나 모레까지, 그리고 국제지수까지 다 분석을 해야 돼요. 나스닥까지 분석을 해야 돼요. 내일 모레 상황까지 어떻게 될지를. 코스피도 분석을 해야 되고, 복잡한 거죠, 아주.
그리고 제도권도 활용할 줄 알아야 되고, 또 공략하는 종목의 주가 상태, 이걸 샀을 때 어떤 상황으로 가고 다른 종목은 어떻게 될까 다 예상을 해야 돼서 매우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아, 저렇게도 해결하는구나, 해결할 수 있는 게 있구나, 남들은 백 퍼센트 불가능하다고 하는데 누군가는 하고 있구나, 이렇게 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좀 한 십오 분 정도 될 거예요, 나머지 영상이. 좀 지루하시지만 한번 봐두시면, 주식 고수라는 건 이런 거예요. 평범할 때는 고수 하수 차이가 별로 못 느낍니다. 상승장에서는 일반 하수들도 수익을 내지만 고수들은 더 많이 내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위기관리예요. 위기관리를 절대 못해요, 일반 사람들은. 예. 전문가들도 잘 못합니다. 보통 매수가 매도가만 주잖아요. 이런 걸 손수 해주는 데도 없고. 그래서 한번 보시고서 여러분들이 위기가 생겼다면 어, 아마 저한테 전화 주실 분도 있으실 거예요, 아마. 아, 이렇게 살려내는 것도, 어, 보셨으니까. 예를 들어서 반대매매가 이천만 원이면 신용부로 얼마를 팔아야 되면 오천만 원 이상 팔아야 돼요. 예, 이천만 원이 아니에요. 주식이 오천만 원 이상 날아가 버려요, 보유량이. 딱 그 상황이 벌어진 거야, 지금. 오천오백만 원을 구제하는, 물론 다른 사람들도 다 살려냈어요. 살려내고 있는데, 살려냈는데, 계좌 하나만 영상에서 시범적으로 나왔으니까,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시청해 보시고 아마 여러분들이 위기가 생기면, 아, 저 사람한테 도움 받으면 되겠구나 라는 것을 한번, 어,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성공투자를 기원합니다. 파이팅!
아, 어제 아침에 얘기했죠. 어제 일어난 거를 미수로 쓰면 오늘 문제 안 하고 내일 팔면 돼요. 근데 지금 만약에 신용담보비율이 올라갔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만큼은 안 팔아도 된다는 얘기지. 가져갈 수 있잖아. 그지? 털리더라도 나머지는 가져갈 수 있잖아. 그래서 신용으로 한 거예요. 신용으로 대체한 거예요. 미수로 사버리면 오늘 신용 문제는 반대매매는 걱정할 게 없지만, 오늘 반대매매 위험을 무릅쓰고서 그냥 다시 그냥 들이댄 이유가, 오늘 만약에 올라가면 월요일 화요일장에 우리 그러니까 다음 날장에 팔아야 될 거를 미수는 팔아야 되잖아요. 근데 신용 안 팔아도 되잖아. 그렇지, 그거지. 그래서 오늘 좀 종목이 좀 뭐가 됐던 좀 강하게 좀 치고 나가줬으면.
음, 조금 좋아졌어요. 지금 드림비치님 계신데 이천사백만 원 반대 매매인데 팔백만 원 줄었어 지금. 그러면 여기서 씨제이만 한, 한 이천구백 원이나 팔백 원, 팔백오십 원 정도만 올라가주면 반대 매매는 없어져, 아, 완전히 없어지는 거예요. 어, 오케이. 이게 사실 이게 무식한 거지. 어, 아무것도 모르면 무식하게 못하죠. 예, 이게 이, 이런 게 이제 고비라는 얘기. 투자하다 보면 혼자 투자하고 있는데 아무것도 몰라. 그러면 이제 이럴 때 털컥 계좌 그냥 놓게 되는 거야, 한 방에. 그러니까 이제 주식을 투자하면 이런 고비가 수없이 있어요. 수없이 있고, 어, 그거를 이제 지금처럼 대응할 수 있는 걸 여러분들은 간접적으로 봤으니까, 방법을 아니까, 이런, 못하더라도, 아, 이런 게 있, 있었지, 경험이 있단 말이야.
그 이틀 동안 명절 지나고 이틀 동안 개인 투자자 엄청 털려나갔을 거야 지금. 지금 오늘 손가락 빨고 있을 거야. 어제 다 털리고. 어, 방법을 모르니까. 많이 회복됐어요. 지금 캡처하면 자, 일로 왔어요. 지금 일로 넘겼는데, 자, 요거는 드림브릿지 계좌예요. 요거는 어제 거예요. 어제 어제. 이거 오늘 발생한 거. 반대매매 이천삼백이잖아. 그치? 강제적으로 한 거예요. 강제적으로. 어제 백삼십사였어. 어제. 예. 이제 오늘, 오늘 이거 안 팔면 반대매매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지금은 이천삼백사십이죠. 그럼 지금 팔백이에요. 그죠? 그러면 좀 더 올라가면 이제 이게 없어질 거 아니야. 그러면 이천사백만 원은 뭐예요? 주운 거지. 어, 주식을 주운 거지. 왜냐면 어제 이걸 세팅할 때 좀 전에 보셔서 알겠지만 얘는 어제 이천삼백팔십만 원 백삼십사 퍼센트 반대매매 상황을 그냥 들어가 버린 거거든. 안 사면 백사십 퍼센트인데 그냥 반대매매 만들어 버린 거예요. 일부러. 근데 내가 하는 얘기가 미수를 쓰면, 미수를 쓰면 얘를 갖다가 오늘 반대매매는 문제가 없겠지만 내일 팔아야 되잖아. 다음날에 미수는. 근데 얘는 만약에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면 올라가게 되면 얘는 가져갈 수 있다는 얘기지. 주식 안 팔아. 안 팔아도 되잖아. 그지? 이천사백만 원 안 팔아도 되잖아요. 그죠? 내 주식 돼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증권사에 반납해야 되는데 내게 돼버린 거야. 아. 이거, 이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참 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대단한 기술입니다. 이거는. 예, 엄청난 기술이지. 일반 사람 같은 건 그냥 털리고 마는 거예요. 칠백까지 빠졌어. 지금 칠백, 지금 칠백이야. 아, 지금, 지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 그 뭐 이 칠백이면 뭐 이거 지금 뭐 저기 뭐야 씨제이 한 다섯 칸만 올라가면 끝나는 거예요. 이건. 이거는, 이거는요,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에 나밖에 없어. 어, 나 한 사람이야 지금. 이거 하는 사람이 나밖에 없다고. 지금 방금 아까 건 칠백이 지금 방금 체크한 거는 예, 금방 또 백만 원 줄었지. 다른 분들 비슷할 거야 아마. 예. 그죠? 칠백으로 줄었잖아 지금. 그지 맞죠? 어, 이천사백이었다가 아까 팔백이었다가 그지? 예, 팔백이었고 이천사백, 칠백으로 줄은 거지 지금. 그지? 예, 이천삼백에서 팔백 줄었다 칠백으로 줄은 거지 지금. 좀만 올라가면 되잖아. 칠백만 원은 뭐 이거 뭐 일 퍼센트만 올라가면 되는 걸. 보유, 보유 액수가 팔억인데. 어, 갖고 있는 종목이 전체가 일 퍼센트씩만 올라가면 없어지는 거죠. 반대면. 지금 미국장 올라와요. 반등, 지금 나가려고 그래. 좀 나가려고 그러고. 예. 참, 이게 참 일봉. 이 구월달이에요. 구월달. 이게, 이게 구월달 거라고요. 구월달에 상승을 한 번도 안 한 게. 요거, 요거 두, 이틀 상승 반등 나오고 계속 하락한 거야. 구월달. 요거 팔월달. 어? 방금 통화하신 분 저하고 들어보세요. 그죠? 계속 하락의 장이. 그러니까 맥을 못 추는 거지. 종목이. 반등이라는 게 안 나오는 거야. 요거 반등하고, 요거 끊어서 갭 요거 나갔다가, 요거 이틀 상승하고, 이틀 반등하고. 그지? 이건 뭐 상승이라고 볼 수 없고 조정이고. 상, 두 달 동안 상승한 장이 이 시황이거든요. 상승한 적이 없어. 그러니까 이제 후반기 와서 이게 애먹는 거지. 지수는 높은데, 지수는 올랐어요. 종목들이 맥을 못 추는 거야, 세력이. 세력이 주가를 안 올리는 거지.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렇게 갈 때 오월달까지 좀 뭐 자주 먹은 것도 아니고 그냥, 그죠? 그럭저럭 여기까지는 상승 추세가 나오니까. 근데 여기서는 하락 추세가 나오니까 두 달 동안에. 어. 금리 인상이다 뭐다. 이 시장을 좀 이해를 좀 하면서 보셔야 돼요. 만약 혼자 투자한다면 시장 이해는 분명히 해야 될 거예요. 그죠? 물론 지금 유료를 써서 내가 시장 핑계를 대는 게 아니라 유료니까 유료한테 탓을 할 수 있겠지만 만약에 혼자 매매하면 어디다 탓할 거예요. 그죠? 시장이지. 한 분은 오늘 미수 해결했고 인내심이다. 인내심. 공유. 아까 이천사백만 원이었죠. 그러면 이걸 팔아야 되면 오천만 원치 팔아야 돼. 다 복구했어요. 그러면 주식 오천만 원어치, 그지? 어. 진 거야. 주운 거지, 이제. 그래서 내가 아침에 설명해드려요. 만약에 얘를 미수로 썼으면 내일 팔아야 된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이래 되면 안 팔아도 되잖아. 그지? 이 단점은 뭐야? 오늘 어떻게 안 팔면 손해보고 팔아야 된다는 결론이 나와요. 신용회복 다 했다. 아, 다 해서 영이야, 영. 됐어요, 지금. 자. 야, 씨, 이거. 예? 네! 뭐가 이천이백 넘어? 넘었어요? 네. 저, 미수가 아니라 저기지. 저기, 반대매매지. 그렇지, 그렇지. 어, 상관없어요. 바로 일 수 있어요? 그럼 만 오천 주 있다고? 그럼 팔천사백 원 이상에서 매도 쳐요, 일단. 내려오면 안 되니까. 일단 팔아봐요. 예, 예. 어제 저기 케이카 한 칠천 사신 것 같은데? 저기 소망님. 예. 일단 계좌를 살리고 봐야지. 예, 일단 팔천사백 원 이상에서. 예. 더 올라가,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올려. 팔천사백 원에 팔지 말고 올라가서 이렇게 해야 돼. 쪼개서 파는 거야. 쪼개서 천천히. 탁 치면 매도 나가지 말고. 아니, 빠질 수도 있어. 예, 기다려. 아이고, 좀 앉아라. 아, 지금 저기요, 씨제이만 한 일 퍼센트만 올라가지면 아무 문제 없는데, 저게 더럽게 안 가네. 후시만 테마주면 안 가. 오르비텍이 좀 올라가야 되는데, 씨, 삼성전자. 지금, 지금, 지금 상태가, 잠깐만, 얘, 씨제이만 좀 올라가주면 돼. 그죠? 다 회복했어요. 그죠? 예. 그럼 어제 이거 처음에 아까 봤던 이천사백만 원을 치면, 이천사백, 이천, 얼마야? 사백만 원이잖아요. 그럼 오천만 원 넘거든요. 오천만 원 넘게 팔아야 되거든요, 이게. 그럼 만약에 이게 되면 오천만 원 주식 그냥 잡은 거지. 어, 주식이 생긴 거지, 쉽게 얘기하면. 일단 가보자, 가보자. 예, 빠지니까 좀 빠지겠지. 다른 것도 올릴 게 있어가지고. 아이씨, 삼성전자 왜 이렇게 누르냐, 쌍놈 새끼들 아주 그냥. 하, 진짜 열받죠, 그죠? 삼성전자. 시장만 올라가면 세력들 올릴 텐데. 아, 아침에 강의해드린 거 복습하고 있는 거야, 지금. 저 삼성전자를 왜 저렇게 쳐, 쳐발라 누르고 있나.
선물을 매집하는 입장에서는 시황이 올라가는 게 안 반갑지, 당연히. 예. 지금 선물 거래가 시원찮아. 막 세 주, 한 주 이런 식으로. 야, 육 퍼센트까지 갔네, 저거. 자동. 차트 기법도 그래서래요. 이게 해보면 먹혀, 먹혀 보이는 게 상승장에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상승장을. 상승장에서 차트 기법을 써보니까 이게 되는 것 같이 보이거든. 이 실시간 이거 빨리, 빨리 공개를 해야 돼. 어차피 이거 세, 국가에서 세금 받아 먹으려면 이거 해야 돼. 나는 이거 진짜 주장하는 거야. 내가 안 그러면 난 진짜 국회에다 올릴 거예요. 이거. 이거 공개하라고, 이거. 아, 공매도는 모르겠어요. 공매도는 시스템상 저 데이터를 뽑으려면 어려울 수도 있어요. 예, 각 증권사에서 그 물량을 수치를 체크한다는 거. 왜냐하면 새로운 물량이 자꾸 나오니까. 오늘 내가 뭐 십오 퍼센트 준다고 클릭하는 순간에 공매도 물량으로 나가는 거거든요. 일전에 무료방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누가 그런 거 대표님 누가 제 주식을 막 팔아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혹시 저 일 년에 오 퍼센트 이자 준다는 거 그거 계약하셨어요? 그랬더니 그렇대요. 그 공매도 나가는 물량이에요. 그래서 자기 주식에 이자 받을 욕심에 자기가 산 주식이 어떻게 공매도 물량으로 떨어지는 거지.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 데이터가 수시로 사람들이 올릴 수도 있거든, 개인들이. 그지? 그 이자 오 퍼센트 받는다고 일 년에 오 퍼센트 하면 뭐 일 년 내내 그냥 갖다 놓으면 주는 줄 알아. 그게 아니고 공매도를 쓴 기간만큼만 받는 거예요. 자, 올린다, 올린다, 올린다. 그렇지. 치고 나가죠. 자, 사백 원 왔다. 어. 왔어, 왔어. 팔천사백, 팔천오백이십 원까지 갔었네. 자, 엄청 빨리 지금 저 못, 못, 못 팔았을 거야. 그지? 다시 시도. 사백 이상에서. 다음 팔고 재매수. 아니, 만약에 안 주면, 안 주면, 밑으로 안 주면 다른 거 저기 들어가면 되잖아. 팔천사백 원 이상에서 매도, 일단 매도, 매도. 얘 저항이야, 저항. 음. 아까 순간적으로 빠지는 거 봐요. 일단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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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예, 일단 매도, 매도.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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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예, 그러면 아까 보신 계좌는 지금 일단 얘, 얘가 올라가는 바람에 차익했고 아침에 반대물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교육하는 거예요, 나는. 어제 그냥 어제 세팅한 거거든요. 그냥 무릎 쓰고서 다시 예, 반대매매 상황으로 들어가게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러면 담보부족액이 예 오백 벌었어요? 그럼 저기 담보 비율 얼마예요 지금? 아, 백사십이지? 아, 그러니까 팔으라는 게.
아, 잠깐만요. 좀, 좀 갔다 오셔서 전화 주세요. 예. 음, 됐어. 이제 가던 말던 그건 뭐 담보비율부터 확인해야 되니까. 그럼 이게, 이 계산은 교육이에요, 이건. 이천삼백팔십만 원 어제 이천삼백팔십이면 이천삼백만 원치가 아니에요. 곱하기 이 점 사예요. 그러니까 거의 한 육천만 원치 주식을 오늘 팔, 팔아야 되는 거야. 그러면 팔아야 될 주식을 안 팔아도 되면
육천만 원 정도 주식이 더 생긴 거죠. 그죠? 맞죠? 그죠? 이 투자자는 육천만 원 주식이 더 생긴 거예요. 이해되시죠? 안 팔아도 되니까. 그지?